여러분 안녕하세요. 복지생활정보마트입니다. 오늘은 2026년에 새로 시작되는 대중교통 정액 패스를 정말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요즘 교통비 너무 비싸죠. 지하철 버스만 타도 한 달에 몇만 원씩 나가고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체감이 더 큽니다. 2026년부터는 이 부담을 크게 줄여주는 새로운 정액 패스가 도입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교통비만 줄어도 한숨 돌리겠다, 이런 생각 해보셨죠? 이번 제도는 그런 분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2026 정액 패스의 첫 번째 핵심은 한 달 교통비를 정액제로 묶어준다는 점입니다. 즉 지하철과 버스를 무제한 또는 횟수 기반으로 정액으로 사용할 수 있어 종일 다녀도 추가 요금이 안 붙는 구조가 나옵니다. 혹시 여러분도 출퇴근 비용이 부담돼서 차라리 차를 사고 싶다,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죠? 정액 패스는 그 고민을 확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는 가격 절감 효과입니다. 정액 패스는 월 단위 결제 방식이라 많이 타면 탈수록 절감률이 커집니다. 예를 들어 매일 출퇴근하는 분이라면 한 달 교통비가 10만 원 넘는 분들도 많죠. 정액 패스를 쓰면 고정비가 줄어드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도 교통비 때문에 아끼고 다녀요, 이런 말 해본 적 있죠? 이 제도는 그런 분들한테 가장 체감이 크게 나타납니다. 세 번째는 대상 확대입니다. 정액 패스는 청년만이 아니라 직장인, 학생 등 대상 폭이 넓습니다. 도시 교통비 부담이 모두에게 큰 문제라 2026년 정액 패스는 전 세대를 아우르는 생활지원 성격이 큽니다. 혹시 여러분도 나도 해당될까? 이렇게 생각하셨죠? 대부분 대상 안에 들어갑니다. 네 번째는 환승 구조 개선입니다. 정액 패스는 환승요금을 따로 내는 것이 아니라 전체 구간을 하나로 묶는 방식이라 장거리 이동이 매우 편해집니다. 예를 들어 버스 2번, 지하철 1번 갈아타도 정액 안에서 해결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환승비 때문에 갈아타기 망설인 적 있죠? 2026년엔 그런 걱정이 크게 줄어듭니다. 다섯 번째는 지역 확장성입니다. 2026년에는 수도권 중심으로 시작되지만 점차 광역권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출퇴근 거리 긴 분들에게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방에서도 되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셨죠? 정부와 지자체가 확대 논의 중이라 추가 도입 가능성이 큽니다. 여섯 번째는 편의성입니다. 정액 패스는 모바일 기반으로 운영돼 충전결 제잔여 횟수 확인까지 앱 하나로 해결됩니다. 지갑에 카드 들고 다니는 불편함도 줄어듭니다. 혹시 여러분도 카드 잔액 때문에 당황한 적 있죠? 정액 패스는 그런 상황을 최소화하는 구조입니다. 오늘 소개한 2026 대중교통 정액 패스는 교통비 부담을 크게 줄이는 핵심 정책입니다. 특히 출퇴근하시는 분들, 청년 직장인 학생까지 모두 혜택을 받을 수 있어 생활비 절감 효과가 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복지생활정보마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